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고마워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포스코 관련 뉴스를 구독자님께서 제보를 해주셨는데요. 상태가 좀 심각한 것 같아요. 포스코는 지금 난리 났는데 공장 다시 지어야 할지도 모른답니다. 충격적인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저도 얼른 살펴봤거든요. 구독자님 제보 일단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기존에 포스코홀딩스 작년 배당이 쭉 오천 원씩 나오는데요. 올해는 좀 충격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다. 그 부분 말씀드리고, 분기 배당주로서 철강 본업에 상당히 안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물론 신규 산업인 이제 리튬 같은 경우에는 전혀 피해가 없겠지만 어, 지금 철강 어, 공장이 안 좋은 상태에 있다. 어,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올해 배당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작년 수준으로 안 나올 가능성도 좀 있을 것 같다. 물론 이제 포스코에서 작년 수준으로 맞춰줄 가능성도 있고요. Disclaimer입니다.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 아니니까요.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 공시가 이렇게 떴어요. 포스코홀딩스 생산 중단, 자회사의 주요 경영상, 자회사가 하면 이제 포스코 포항제철이죠. 최근에 뉴스에서 어, 포항 지역에 침수 피해가 많았다 그러게 했었는데 어, 지금 포스코 공장까지 피해를 입었나 봅니다. 생산 중단 분야의 매출액이 한 십팔 조 정도 되고요. 어, 최근 매출액이 칠십육 조, 어, 매출액 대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인데, 여러분 이거 보고 매출액이 이십오 퍼센트가 날아가는 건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 뭐 그것까지는 아니고 최대 십팔 조에서 공장 중단하는 만큼 이제 일할 계산해가지고 매출액이 이제 줄겠죠. 증권가에서는 수천억 원 수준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수천억 원 수준이라고 한다면 큰 무리 없는 단순한 해프닝으로 넘어갈 수도 있겠다. 아, 근데 이제 어, 그 수천억 원이 다른 데로 이제 파급 효과가 나타난다면 이제 수조 원대로 불어나면은 조금 문제가 심각해질 것 같다. 현재 상황은 그 정도고요. 생산 중단 내용은 뭐 전 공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강 및 압연 등 전 공정. 생산 중단 사유는 태풍 힌남노로 인한 공장 침수, 공장이 많이 침수가 됐나 봅니다. 고로가 몇 개가 있는데 고로 상기는 피해가 없었으나 일시적 가동 중단 중이며 이제 휴풍으로 전기 공급만 회복되면 정상 가동 예정이고, 침수 피해를 입은 열연 라인 등 제품 생산 공정 복구 시점은 지금 미정이다. 공급 차질 최소화를 위해 노력하겠다. 그런 내용이 전자공시에 올라와 있고요. 이제 언론 기사 한번 보시면 어, 지금 이게 포스코 공장인가 봐요. 엄청나게 물이 지금 들어가 있네요. 실적 꺾인 포스코 최악의 시나리오로 가나, 이런 기사를 통해 가지고 포스코의 고로 중단이라는 대형 악재가 발생했다. 어, 증권가에서는 비관적인 전망이 고개를 들고 있다. 어, 그간 증권가는 삼 분기에는 실적이 악화되지만 사 분기부터는 다시 회복될 것. 삼 분기에 실적이 악화됐다가 사 분기에 회복되면 보통 이제 주가는 삼 분기부터 조금씩 오르는 어, 그런 흐름을 예상할 수 있죠. 왜냐하면 주가는 실적에 선반영되니까. 하지만 고로 중단 피해가 수천억 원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어, 최악의 시나리오가 거론된다. 이제 수천억 같은 경우에는 뭐 포스코 매출이 칠십육 조니까 뭐 큰 매출 비중은 아니다. 미미한 실적이다. 그러나 이제 복구 기간이 길어지면 이제 미정이라고 그랬으니까 수조 원으로 그 피해 금액이 늘어날 수 있겠다. 어, 여러분들 이 사실 어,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 포스코에서 어, 최대한 이제 정상으로 돌아가는 속도가 빠를수록 주가도 빠른 속도로 안정화될 수 있다. 어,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힌남노에 따른 공장 가동 중단은 예상 밖 타격이다. 어느 누가 예상했겠습니까? 태풍이 공장을 침수시킬 거라고는 어느 누구도 예상 못했죠. 포항제철소 중단은 단순히 포항제철소, 포스코 하나의 문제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자회사들에게도 영향을 끼치고 있다. 포스코 엠테그 제품 포장 전공정이 지금 중단됐고 자회사가 지금 벌써 여파가 오고 있네요.
포스코 스틸리온의 도금 클로 공장도 함께 생산이 중단됐다. 왜냐하면 포스코에서 철을 받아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가공을 하는 거니까요. 지금 만약 이 어, 시나리오가 계속 현실화 된다면 포스코 입장의 매출액 손실액은 수천억 원이지만 자회사까지 하고 또 복구 기간도 늘어간다면은 수조 원대 피해가 예상된다. 어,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 물론 최대한 빨리 포스코에서 복구해가지고 어, 수천억 원 수준으로 막을 수도 있습니다. 긍정적인 시나리오죠. 공장 정상화 시점도 알 수 없다. 어, 굉장히 큰 부담이다. 휴풍은 열풍 공급을 멈춰 쇳물 생산을 일시 중단하는 것을 뜻한다. 휴풍은 통상 오 일간 가능한데 이보다 길어지면 쇳물이 굳어 다시 정상 가동하는데 한 달 이상 소요된다. 후에 막대한 비용이 들어간다. 수천억 원에 가까운 피해가 발생할 것이란 전망이 우세. 오히려 이 정도면 좀 긍정적인 어, 금액, 긍정적인 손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조 원대로 넘어간다면 좀 심각해지겠죠. 그간 포스코홀딩스는 연간 배당금이 일만 사천 원이 넘어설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었다. 저도 이 부분 때문에 여러분한테 여러 차례 좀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고요. 그러나 하반기 이익 감소가 예상돼 주주 환원에 대한 예상이 다소 보수적일 수 있다. 어, 좀 말이 어렵게 돼 있지만 배당금을 줄일 수 있다. 어, 그런 얘기를 좀 담고 있고요. 신산업인 리튬 관련 산업은 지금 굉장히 순환 주기예요. 어, 그러나 본업인 재처리, 어, 공장이 이제 침수된 상황으로 이 부분에서 갑자기 빵꾸가 나버릴지는 어느 누구도 예상을 할지 모르겠죠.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되 리튬의 성장성을 보고 장기적으로는 어, 저점 터치 시 들어간다면 지금보다 주가가 더 낮아진다면 들어가가지고 더 높은 수익률을 예상할 수 있겠죠. 저점 터치 시 들어간다는 마음가짐이 좀 필요할 듯 보이고요. 항상 예의주시하셔야 될 것 같고, 어, 배당도 그러나 일시적으로 좀 악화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 고려해가지고 주가가 좀 더 떨어지면 이제 들어가겠다, 그런 마음가짐이 지금 필요한 어, 그런 엄중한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싶고요. 한반도 최고의 주식 유튜버 고마와 함께하는 고모주식 인천테크 가운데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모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